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입니다. 신약성경 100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 11절부터 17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00페이지 누가복음 7장 11절부터 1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를 그 어머니와 그를 사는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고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발을 손에 대시니 된 자들이 일어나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로 가노니 일어나라 하시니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되 큰 자가 우리가 하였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다 같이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사람의 수명이 길어졌습니다. 우리나라는 요즘 100세 시대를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잘 먹고 정기적인 건강검사로 병을 치료하여 오래 삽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결국 다 죽습니다. 사람의 최종 목적지는 죽음입니다. 죽음으로 이 세상의 삶을 마무리 짓습니다. 죽은 사람은 이 땅의 모든 애환과 사람들을 다 뒤에 두고 떠나갑니다. 이 장례식장의 분위기는 슬픕니다. 하얀 국화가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것 같지만 장례식장의 분위기는 어둡고 무겁습니다. 사람들의 통곡 소리가 여기저기서 납니다. 죽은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 묻어나는 대화를 나눕니다. 조문객들의 발걸음도 무겁습니다. 살아있을 때는 같이 먹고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이제는 고인이 되어 더 이상 만날 수가 없습니다. 죽음은 인류가 당면한 최대의 문제입니다. 죽음이 인간의 모든 것을 앗아갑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나인성으로 들어가십니다. 제자들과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편 나인성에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죽은 사람을 메고 성 밖으로 나와서 장례를 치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일행과 장례 일행이 마주치고 있습니다.
죽은 사람은 청년입니다. 한 어머니의 독자여 그 어머니는 과부라 하고 설명합니다. 이 표현이 많은 것을 설명해 줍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습니다. 아들이 어머니보다 먼저 죽었습니다. 외아들이었으니 어머니가 얼마나 애지중지하며 키웠겠습니까? 이 어머니에게 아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상상이 됩니다. 이 어머니는 과부이며 남편이 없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남편이 없으면 법정 후견인이 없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보호자도 없습니다. 남편이 없으니 아들이 소망입니다. 아들이 이 어머니의 모든 것입니다. 어머니는 아들에게 모든 것을 다 쏟아부으며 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죽었습니다. 어머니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들과 함께했던 지난 세월이 떠오릅니다. 아들을 임신했을 때부터 시작해서 아들을 10달 동안 뱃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어떤 아이가 태어날 것인가 궁금해하며 기대했던 아들입니다. 아이에게 젖을 물리고 음식을 해주면서 이 아들에게 많은 사랑을 쏟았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어머니를 남겨두고 먼저 떠났습니다. 죽음이 어머니의 모든 기억과 감정을 다 삼켜버립니다. 슬픔이 밀려옵니다. 북받치는 서름과 눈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는 슬픔을 감당하지 못하고 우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슬픔과 애통의 눈물이 쏟아집니다. 하늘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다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아들이 죽어서 모든 소망이 사라졌습니다. 유대인의 장례는 당일에 치릅니다. 날이 뜨거워서 시신이 빨리 부패하기 때문입니다. 성 밖에 있는 무덤에 아들의 시신을 두기 위하여 가는 과부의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이렇게 애통한 마음이 가득하여 하염없이 눈물만 흐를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 마침 예수님이 나인성에 오셨습니다. 모든 소망이 끊어진 상태에서 사랑하는 아들을 무덤에 안치하기 위하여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신 후에 나인성에 들어가십니다. 이때 장례식 일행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이 은혜이며 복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창조주이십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생명을 부여받은 존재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생명을 연장하거나 생명을 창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간에게 생명을 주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십니다. 나인성 과부가 이런 창조주 하나님을 만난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이 예수님께 생명과 은혜와 긍휼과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시며 죽이기도 하십니다. 아들을 잃은 과부가 지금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슬픔과 애통 속에 빠져있던 과부가, 모든 소망이 사라져서 절망과 어둠에 휩싸였던 과부가 빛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맞닥뜨립니다. 여기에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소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 삶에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 역시 비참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 인생이 찬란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에 들어오심으로 우리 삶이 변했습니다. 어둠에서 벗어나 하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생겼습니다. 이 소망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의 가치가 있습니다. 나인성 과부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우연히 일어난 일처럼 보이지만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죽은 청년의 장례를 치르러 나올 때 예수님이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연인 것 같고 이 죽은 청년의 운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과부에게 행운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공중에 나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떨어질 수 없습니다. 사람의 많은 머리카락도 다 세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으니 이것이 어떻게 우연이 된 일이겠습니까? 과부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이 그 장례 일행을 보시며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십니다. 예수님이 과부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그냥 무덤덤하게 바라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슬픔과 아픔을 닭이 개 보듯이 보는 분이 아닙니다. 무관심한 눈으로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큰 슬픔을 당한 과부를 긍휼히 여기시며 울지 말라 하고 위로하십니다. 우리가 슬픔을 당했을 때 친척들과 친구들이 와서 위로해 줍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슬픔을 당한 사람에게 위로가 됩니다. 그렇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사람의 동정과 긍휼은 말뿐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장례식에 가서 유가족들을 바라볼 때 그들의 슬픔에 잠시 함께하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슬픔을 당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 외에는 사실 딱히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사람은 죽은 사람을 다시 살려줄 수 없습니다. 그저 같이 슬퍼해주며 울어주고 함께하는 것이 유일한 위로 방법입니다. 이렇게 위로가 끝난 후에는 사람들은 또 먹고 마시고 떠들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산 사람들은 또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의 동정과 긍휼은 위로의 말 외에는 딱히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긍휼은 다릅니다. 예수님의 과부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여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긍휼이 있습니다. 홀로 남겨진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며 행동하십니다. 말로만 울지 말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직접 나섭니다. 예수님이 장례 행렬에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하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관에 손을 대십니다. 유대인들의 율법에 따르면 죽은 사람을 만지면 의식적으로 부정해집니다. 이래서 유대인들은 죽은 사람과 접촉하는 것을 꺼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정해지는 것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며 그 관에 손을 댑니다. 사랑과 긍휼이 율법과 법도를 넘어섭니다. 여기서 관은 뚜껑이 있는 관이 아닙니다. 널판 위에 수의를 입힌 시신을 누여 놓았습니다. 예수님이 관에 손을 대신 것은 시신을 누여 놓은 널판을 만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청년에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예수님이 죽은 사람에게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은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어떻게 사람이 죽은 사람에게 일어나라 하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죽은 사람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죽은 사람은 움직일 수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은 사람에게 명령하십니다. 일어나라 하고 말하자 죽었던 청년이 일어납니다. 죽은 청년이 일어나서 앉아서 말도 합니다. 너무나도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사람에게 명령하시자 죽은 사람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이 바로 창조주이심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창조주입니다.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고 명령하시자 빛이 존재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광명체가 있으라 하자 해와 달과 별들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물에 생물이 있으라, 하늘에 새가 나르라 하시자 물고기와 새들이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자 우주 만물과 생명체가 존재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십니다. 없는 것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창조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존재합니다. 인간의 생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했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모든 인간이 다 흙으로 돌아갑니다. 인류에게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데에는 순서가 있어도 죽는 데에는 순서가 없습니다. 이래서 과부의 아들도 젊은 나이에 죽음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시신을 무덤에 안치하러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죽은 청년이 다시 살아나서 일어나 앉아서 말을 합니다. 움직이지 못했던 사람이 다시 움직이며 대화를 나눕니다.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사람을 살려주신 사건들 가운데 가장 유명한 사람은 나사로입니다. 나사로는 죽어서 무덤에 있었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냄새가 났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무덤을 막고 있던 굴을 옮겨 놓으라 하십니다. 그러자 그 누이가 냄새가 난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 하는 의문을 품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에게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큰 소리로 부르셨습니다. 죽은 사람은 듣지를 못합니다. 그것도 죽은 지 나흘이나 된 사람은 부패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사람에게 명령을 내리자 죽은 사람이 일어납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수의를 입은 채로 무덤 밖으로 걸어 나옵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와 능력이 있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서 움직입니다. 예수님이 죽은 사람에게 다시 생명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생명을 주장하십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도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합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바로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이래서 바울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하나님이 사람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청년에게 명령하시자 그 청년이 다시 살아납니다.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에 매여 있는 사람을 다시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인성의 성문 앞에서 죽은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죽음이 생명의 주님을 직면합니다. 생명의 주님께서 말씀하시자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사망의 권세를 이깁니다. 생명이 죽음을 이깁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가장 큰 문제의 축제인 죽음을 극복하는 분이십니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위대한 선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죽음을 뛰어넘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뛰어난 의학 지식과 의술을 소유한 대학병원의 의사라 하더라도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만일 의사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하면 주위 사람들이 다 미쳤다고 말할 겁니다. 다들 사이비 의사라고 손가락질할 것입니다. 사람 가운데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천재에도 막강한 권력을 잡은 미국의 대통령이라도 자신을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은 다 죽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막대한 부를 쌓은 루이비통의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님도 죽음 앞에서는 꼼짝할 수 없습니다. 권력투쟁에서 살아남아서 최고의 자리에 오른 중국의 시진핑 주석도 죽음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많은 연구를 통해서 뛰어난 업적을 남긴 아인슈타인이어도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인간은 죽어야 합니다. 인간은 죽음 앞에서 무력한 존재일 뿐입니다. 또한 인생이 짧습니다. 긴 것 같지만 아주 짧습니다. 모세는 인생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함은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합니다. 모세는 인생이 아주 짧다고 노래합니다. 사람은 일반적으로 80을 삽니다. 선진국 사람들은 여기서 10년이나 20년을 더 삽니다. 그러나 후진국 사람들은 70에도 미치지 못하고 더 젊어서 일찍 죽습니다. 이렇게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 인생을 돌아보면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말합니다. 인생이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일하느라고 인생의 날들을 다 보냅니다. 노동의 수고가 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하여 수고해야 합니다. 노동의 강도가 있습니다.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 분들은 정말 힘들게 돈을 법니다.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 많은 일을 겪습니다. 윗사람에게 수모와 모욕을 당하기도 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속상한 일들이 생깁니다. 한참 일할 때는 사람 시간이 긴 것 같습니다. 30, 40대는 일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그러나 문득문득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나중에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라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해가 뜨면 일어나서 일합니다. 해가 지면 집에 가서 잡니다. 다람쥐가 쳇바퀴를 도는 것 같은 생활이 계속 반복됩니다. 모세는 우리의 인생이 날아간다고 표현합니다.
어른들이 40대는 시간이 40km로 간다고 합니다. 50이 되면 50km, 60이 되면 60km로 갑니다. 죽음에 가까워질수록 시간은 더 빨리 갑니다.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잡아 세우려고 해도 시간은 잡히지도 않습니다. 모세는 120년을 산 사람입니다. 120년을 살았으니 얼마나 오래 산 사람입니까? 120년을 산 모세도 사람의 연수가 날아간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짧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분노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분노하셨기 때문에 인생이 짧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화를 내시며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이 말씀 한마디에 모든 인간은 다 흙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이 명령을 피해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비타민을 먹고 영양주사를 맞아도 노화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죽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의 여정을 멈춰 세울 수가 없습니다. 해마다 건강검진을 받아도 나이가 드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향하여 한 말씀 하셨습니다. 그 말씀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사망의 길로 나아갑니다. 모세는 이 말씀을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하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의 생명이 걸려 있습니다. 인간의 실존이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모든 인류는 흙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말씀 한마디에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말씀 하시면 인생이 죽고 삽니다. 이래서 이방인 백부장은 예수님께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옵소서 하고 말했습니다. 백부장은 말씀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병을 고치는 치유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은 청년에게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십니다. 이 말씀 한마디에 죽었던 청년이 일어납니다. 모든 소망이 끊어졌던 과부에게 다시 삶의 의욕이 생깁니다. 슬픔이 가득 찼던 과부에게 기쁨이 생깁니다. 어둠에 휩싸여 통곡하던 과부가 기뻐합니다. 모든 것을 잃었던 과부에게 삶이 다시 시작됩니다. 통곡이 울려 퍼지던 장례 행렬에 다시 기쁨과 놀라움이 돌아옵니다. 눈물이 그치며 슬픔이 달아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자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눈물과 통곡이 기쁨과 놀라움으로 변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상황이 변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환경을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 말씀이 죽은 청년에게 이루어졌습니다. 죽은 청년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다시 살아났습니다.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 움직입니다. 예수님이 한 말씀 하시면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힘과 능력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생명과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들어야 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립니다. 우리 영혼의 생명과 기쁨과 평안을 줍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주 짧습니다. 모세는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하고 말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잠시 피었다가 지는 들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들풀은 한 해를 삽니다. 꽃이 피는 시간은 아주 잠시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80년, 90년을 살지만 건강하게 사는 것도 잠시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도 줄어들고 시력도 약해집니다. 인체의 기관들이 시들해집니다. 20, 30대에 잠깐 피어납니다. 빨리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합니다. 반사신경이 아주 빠릅니다. 그러나 곧 40, 50대가 되면 빨리 뛰지도 못합니다. 빨리 반응하지도 못합니다. 육체의 나이는 한계가 있습니다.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40, 50대에는 뭔가를 이룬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금방 후배들이 치고 올라옵니다. 후배들에게 자리를 물려주어야 할 때가 금방 다가옵니다. 조금 지나면 젊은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나이가 됩니다. 젊은 사람들과 어울리지를 못합니다. 인생 금방입니다. 잠시 피었다가 지는 꽃처럼 우리의 인생도 금방 시들해집니다. 이렇게 짧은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가치와 의미가 있겠습니까? 누구를 만나야 우리 인생이 기쁨과 소망으로 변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날마다 읽고 묵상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죽은 청년은 엄청난 은혜를 받았습니다. 살아서도 예수님을 만나기 힘든데 이 청년은 죽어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장례식에 참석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기쁨을 넘어 놀랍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죽은 청년이 다시 살아난 것을 목격한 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주위 사람들이 예수님을 큰 선지자로 부릅니다. 구약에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린 엘리야 선지자나 엘리사 선지자 정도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또한 모세가 예언한 나와 같은 선지자가 이스라엘에 일어났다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큰 선지자로 부르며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방문하셨다 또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찾아오셨다는 의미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이 살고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찾아오시며 돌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선하시며 자비하십니다. 이 땅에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도록 햇빛과 비를 주십니다. 먹고 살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태양빛과 비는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에게 다 주십니다. 이것을 일반 은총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는 특별한 은혜와 은총을 베푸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은혜입니다. 마태는 이 점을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이것이 특별 은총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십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며 영원한 사망과 심판으로부터 구원해 주십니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은 다 죽습니다. 육신은 죽어서 땅에 묻히지만 영혼은 살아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모든 사람이 다 다시 살아나서 마지막 심판을 받습니다. 이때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은 마지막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립니다. 그러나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심판을 받아 영원한 사망에 들어갑니다. 꺼지지 않는 유황불에 들어갑니다. 이것을 둘째 사망으로 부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마지막 날에 있을 부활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심으로 종말의 부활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청년을 살리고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며 죽은 사람도 다시 살릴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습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를 압니다. 하늘의 음성을 듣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찾아오셔서 돌보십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이래서 깨닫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죽은 후에 다시 살아날 때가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죽은 후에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죽어도 다시 살 수 있습니다. 이래서 기독교는 소망의 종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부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죽은 사람의 부활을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하고 말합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육신은 죽어서 썩어집니다. 욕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해서 입을 육체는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죽지 아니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돌보셨습니다. 이래서 우리가 생명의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죽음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의 육신이 죽어서 썩어도 우리는 다시 영광스러운 몸으로 살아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